안녕하세요. 마마 일상입니다. 가을 떡전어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마산 온 김에 옥계 방파제까지 왔습니다. 올해 고수온으로 어획량이 반토막이라는 기사를 본 듯하네요. 전어값이 많이 올랐답니다. 어제보다 날씨가 다소 쌀쌀했는데 방파제에 벌써 조사님들이 꽉 찼습니다. 오늘 저희도 전어 손맛을 볼 수 있을까요? 또 숭어 올라오. 생동감을.
숭어 씨알 괜찮네.
오, 사이즈 좋네.
사이즈 많다.
안쪽이 딱 포인트네.
응. 오늘은 일요일 8시 36분입니다. 옥계항에 뭐 고등어, 전어 뭐 이런 거 문다 해서 왔습니다. 왔는데 지금이 8시 36분인데 제가 카메라를 켜기 전에 연속 두 마리 떡전어를 물어가지고 지금 이제 카메라를 켰습니다. 떡전어 씨알은 좋네요. 두 마리 다. 오, 한번 보여드릴까요?
나 정말 이러고 또 기다리니까 그러고 내가
네, 두 마리. 씨알 좋은 떡전어 두 마리 연속 잡았는데
안쪽이. 오, 파닥파닥파닥 힘 빼고 있다 지금.
어이, 저기 구경.
왔다.
제가 전어는 안 뜨는데, 이거 가는 거 소금 안 나갔다. 뗀다. 바늘 사운드 되겠나?
그래도 한번 올려보세요. 어떡할 거야.
바늘 사운드.
뜰채도 없는데.
뜰채도 없지. 바늘 독가시가 뭐고?
독가시가.
어이, 독가시도 있나?
<laughs>
똑같이 반해.
그래요. 이봐.
여기 없어가지고. 그래, 저기 안 생각나는데. 다른 사람 억수로 많이 잡았어.
뭘 잡았어?
두 마리.
뭐야?
떡전어.
아, 전어 잡았어?
떡전어 두 마리. 자기가 여기서 할래? 바늘을 작은 거 바꿔볼까?
야, 내
숭어는 밑에 있고 지금 떡전어는 한 4m 떼었거든.
응. 응.
그걸 보지 말고 요거.
바늘 작은 게 안 낫겠나 내 생각.
내 따봐, 땡겨, 따봐.
오셨네.
안녕하세요.
어제 보신 분.
안녕하세요.
잘한다, 이거. 자, 감고,
수심 3m. 3m 안 되겠네.
감아주고, 일단 준비하시고.
아, 좀 더 해볼까.
물려는 게 걸쳤나 보다. 예.
아니다, 아니다.
그러나.
어.
그러면
그래, 설거했지. 아, 아까 봐라. 보다 빠졌었네.
빨리 당길걸. 천천히 하라 해가 너무 천천히 하더라.
아니야, 추천해야 돼, 자기야, 원래.
잡아야 돼.
추천해야 돼, 원래. 빨리 하는 거 아니야.
왔다 갔다 하면 숭어다.
째나, 째면 숭어다.
근데 이거는 째지는 않는데 무겁네.
그냥 숭숭어 뭐, 전어다, 전어.
아, 전어가.
떡전어. 전어 맞다, 야.
근데 왜 이렇게.
너도 꼬리 걸리네.
우리도 이게 기술인데.
어이, 고등어다.
아니다, 전어다, 자기야. 어, 자기는, 아니, 많어, 도대체.
니도 내 따라해야지. 뒤에 걸리.
뒤에 걸렸더라.
아니, 뒤에 걸려도, 잡아, 다시 때 저를 빠르니까 빠지지.
빠졌다.
아니, 그거 바로 틀어 있어야지.
잡아봐.
아, 진짜. 자기 때문에 안 되겠다. 두 번 다 놓쳤고.
아, 기다려보세요. 또 잡는다.
잡는 게 아니고, 어? 아니, 뒤로 갈 게 아니고, 빨리 빨리 올려야 되는데, 자꾸 뒤로 골록골록 가냐. 왜 그래.
아, 그럼
요번에도 앞에 안 걸리면 내 백으로 뒤에.
아, 뒤에 걸려도.
나는 왜 두
어, 자기야, 왔어, 왔어.
번 하다 안 오는 거야?
이래 와가, 자기야. 이리 와가. 이리 와서 그 들어 올려.
오, 이거 크다.
떡전어.
아, 고등어. 까꿍. 입질은 진짜 약하네요.
어. 내 거는 누웠어. 살짝 이러니까 턱 누웠거든. 내가 눕게 만들어 놨잖아.
오, 크다.
너무 동네 고기.
놓친 게 얼마인데.
<laughs>
그렇지, 저 방생인 또 아내분은 방생을 하고 신랑분 잡고 그러지.
아, 그, 맞죠?
수심을 얼마나 줬는겨?
수심이요. 오, 4m, 4m.
에?
4m요.
3m.
예.
아,
10시.
이렇게
어. 10시인데, 고기가 진짜. 다 어디 갔어?
남마리.
잡는 거 보이죠?
오! 또 와서네.
왔다, 왔다. 내가 왔다. 오, 빠졌다. 아, 씨.
아니, 딱 내려놓으니까.
그러니까, 씨, 내가 뭐야, 먼산 보고 있었는데,
자꾸 빠뜨리서.
아,
아니요. 그러니까, 그냥 나는 이제, 입질 안 하고 먼산 보고 있었는데. <laughs> 입질 와서 그래요.
일주일 왔다.
고기가 먼산 볼 때 입질 잘한다 이거.
그러니까요. 아이고, 참.
이거 보고 있는 거야.
먼산 보니까, 방송을 잡았을 낀데. 낚싯대 내려놓고 먼산 보고 있으니까, 저 숭어 잡는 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입질이 그것도 누워있네. 아이고, 참.
또 걸렸다.
자, 그래가 뒤로 와서 뒀어. 숭어인데?
아, 숭어다. 밖에 숭어가 물었지?
숭어는 해도 돼.
얘 그냥 들고 해도 돼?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 뭐. 숭어 뭐, 잡아가 뭐. 아닌데, 뭐. 어, 숭어였어. 어이구.
다 갔는다.
자, 이 대마 뜨면 괜찮아. 대 뜨면 괜찮아. 오케이. 자기 던져.
야, 잘한다.
내가 다시 가면 해.
낚시 많이 해봤어.
어? 근데 왜 안 물지? 가자, 어때? 숭어네. 뭐, 전어는 안 물고 자꾸 숭어만 물었었노. 원하는 게 아닌데. 오, 힘쓴다. 씨알 좋나? 힘을 그만 써, 너. 빠졌어? 아, 잘 됐다. 완전 누가가 들어가 보는데. 쭉 감았어. 숭어 아이가. 찾아, 숭어 맞네. 바늘 약한데.
뭐 생각지도 않은 숭어가 자꾸, 나 전어다.
고등어다, 고등어다, 고등어다. 오, 씨알 좋다, 고등어 씨알 좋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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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 씨알 좋다.
이게 자기 거다. 아니, 사장님 거다.
야, 칼 좋다.
오라는 전어가 안 오고 계속 숭어만 나오네.
그러니까 전어 안 되고 숭어는.
입질은 그래도 계속 오구만은.
그러니까 차라리 숭어 잡으려고 하면 바늘, 숭어 전용 바늘, 08이나 1호 쓰면 숭어는 많이 잡겠더라.
아우, 뒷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전어야 와서 물어라.
그래도 자기 아까도 뭐 이게, 이거 뭐가, 이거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입질이 가더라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전어도 숭어도 움직임이 빨라.
그치. 좀 밑밥 주고 밥이 싹 풀릴 때 고패질을 좀 해주면은 아무래도 좀 낫지.
고패질 할 때 바로 물어. 지금 나도 고패질 안 하니까 입질도 안 한다. 자기도 고패질 안 하니까 뭐 입질 안 하잖아.
나 이제 한번 좀, 숭어 뛰는다.
숭어 뛴다, 숭어 뛴다.
<laughs> 숭어가 뛴다. 숭어가 많네, 진짜. 응, 안쪽에는 뭐 그냥 숭어 거의 뭐 기본 뭐 많이 잡으신 분은 아까 한 10마리 좀 잡으셨지.
그 얼마나 잡았어.
많이 잡으셨더라. 근데 숭어가 잘 올라오긴 하네, 여기는. 숭어, 어제는 또 전어가 많이 나왔댔지. 또 오후 되면 학꽁치가 나온다 하지. 어종은 다양하네, 그죠?
근데 또 뭐 매일 다르니까 알 수가 없네.
그러니까 매일 다르니까.
전어가 완전히.
전어가 크네. 이거 그 전어가 사이즈 좋네.
그치, 전어는.
엄청 비싼 전어.
고등어도 나한테 괜찮은데.
그 정도 괜찮네. 오늘 날씨가 좀 더 좋았으면, 그지?
그러니까 뭐 우리 놓친 것도 많았지만.
저희도 이제 철수합니다. 날이 조금 좋고 햇빛이 조금 비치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저희들도 이제 오후에 약속도 있고 해서 올라갑니다.